얘인가?
돌아가, 손으로 돌아가요.
아, 나중에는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제가 몇 번인지 한번 보려고요. 여기 안쪽에 여러분들 사용했던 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슬리브라고 이제 제가 이제 뭐 얘기도 했지만, 번데기 너트 있죠?
네.
우리 금무게 만들 때 사용했던 거, 예, 걔가 지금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걔를 사용하는 이유, 하드웨어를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하는 이유는 뭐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기억나세요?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 하드웨어를 사용하지 않고 원목 자체에 이 볼트를 체결을 해놓으면
네.
좀 느슨하지 않겠나 나중에 가면.
사용감이 있을 때 아무래도 나무가 약간씩 짓눌려서 공간이, 예, 유격이 생길 수 있잖아요.
빨아들인다.
그래서 우리가 나무 자체에 그런 타입도 있어요. 있기도 있어요. 나무 자체에 그 볼트 타입인데 앞은 그 우리 스크류처럼 생겨서 바로 이렇게 체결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도 있는데, 중요한 건 걔들의 단점은, 장점은 이 슬리브 값을 아낄 수 있다라는 거. 두 번째는 바로 적용해서 박을 수 있으니까 좀 작업상에서는 좋은 거예요.
음.
근데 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사용감이 있을 때 그런 어떤 여러 번에 걸쳐서 뭐 몇 회에 걸쳐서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를 좀 하다 보면 헐거워지는, 예, 유격이 생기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거고, 슬리브를 사용하는 거는, 번데기 너트를 사용하는 거는 돈이 들고, 반대로는 작업성에서는 아무래도 한 번 더 가공 그 체결하고 뭐 이렇게 볼트를 쳐야 되니까 작업성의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중요한 건 장점으로서는 여러 번 걸쳐서, 예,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더라도 문제 없죠, 그죠?
조절하고. 음.
예, 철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안쪽에 심겨져 있어요. 음. 그래서 얘가 조여짐으로 해서, 자, 이제 요것도 대표님하고 그때 같이 봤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거 교육을 하면서 헤펠레에 가서 이제 저도 교육을 하는데, 기존에 이제 딱 요 형, 형태인데요. 여기에서 서랍이 하나 딱 들어가요.
음.
요 중간에 바 하나 있으면은 얘가 끊어지고, 바 하나 있으면 이거 서랍 만들어지는 공간이 이제 되겠죠.
음.
지금 높이는 좀 낮겠지만, 여기 이렇게 보면 촉이 없어요. 이런 타입들은 촉이 없어요.
음.
가, 작업성이 엄청 좋아요. 그냥 길이별로 하나 둘 그냥 탁 끊어내고, 뭐 예를 들어서 육, 뭐 육백오십이다 그러면 육백오십 끊어내고, 그 다음에 뭐 천, 천 이렇게 딱 끊어내고, 중간에 그럼 내경 기준으로 이제 도면을 다 작업을 했을 거니까 그냥 뭐 진짜 그 이순재 말따나 뭐 이렇게 재고 자, 자시고 없어요. 그냥 도면대로 치수값 딱 보고 재단합니다. 재단해서 여기 가져와 가지고 얘 사십오 도 얘만 이제 조금 신경 써서 작업을 하는 거죠. 여기에는 얘 볼트 체결돼야 되죠. 그 다음에 얘들이랑 관계해서 또 조여야 되니까 볼, 저기 스크류 박아야 되는 위치 구멍 뚫어주고, 요렇게 해서 가져와서 조립이 엄청 빨리 돼요. 이거 이런 애들은 재단만 되어 있, 하루에 뭐 한 다섯 개도 만들죠. 작업으로 보면 대량 생산하기 좋은 방법이죠.
대량 생산하기 좋아.
근데 우리는 사실 그게 되게 어렵죠. 이게 장부 맞춤. 우선은 본드 바르고 막 건조시켜야 되는 시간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오래 걸릴 내용인데, 이렇게 조립 형태들은 그만큼 작업성, 예, 효율적으로 좀 빨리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장점입니다. 지금 뒤에 보니까 우선은 한, 한샘이죠. 한샘인데 이제 오이엠인 것 같아요. 이제 Made in China 있고, 그리고 요, 여기에 기둥을, 각재 기둥을 요렇게 보시면 좀 재미난 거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
음, 밀려나지 않.
아니요, 이 다리가, 다리가 한 덩어리인 것 같은데 아니죠, 그죠?
세 개를. 예.
몇 개를 지금 조합되어 있죠.
예.
그것도 그건데 또 하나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아, 이게 이게 여러 개로 붙여.
예, 또, 또 재미난 거 있어요.
여기 대존.
음, 겉에 무늬목처럼 되는 거.
저희가 쓰는 지금 무늬목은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일이 밀리미터짜리인데
아, 야, 이거 음, 여기, 여기다.
무늬목이 붙였네.
여기는
아, 문,
두께가 조금 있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두께 되는
문단하네.
아, 무늬목.
무늬목, 예, 나무 무늬목을 붙였어요. 그래서 한 나무로 보이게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어, 나, 그렇게 작업을 한다고요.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제가 작업할 때는, 지금 얘도 원목이긴 원목인데 같은 나무는 아니에요. 수종 자체가 같은 나무면 이렇게 덧붙일 일이 전혀 없죠.
그렇죠. 다 틀리네.
조금 더 저렴한 나무로 기본 베이스하고, 그 다음에 이 밀리미터짜리 오크입니다.
음.
오크.
오크.
우리 선생님들 지금 쓰고 있는, 어, 레드 오크로 보여요. 예. 오크 무늬목을 붙여가지고 이 밀리미터짜리 조금 두께는 있습니다.
음,
어, 무늬목을 그냥 무늬목을 그냥 이렇게 입혀버리면 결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은 문제 없어요. 얘들은 상관이 없는데 여기는 마구리가 되어야 되잖아요. 사실은 오리지널 나무라고 하면.
음,
근데 여기도 사실은 이 사람들이 붙이기 편하게 그냥 이렇게 붙여버려요.
음,
그게 편하니까.
그렇죠.
예. 반대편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예결 그대로, 이거는 원목도 마찬가지 이 결로 그냥 가잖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여기 마구리를 그냥 무늬목으로 붙이는 이런 작업을 여기에 원목을 덧대버리는 거예요. 원목을.
음,
방금 지금 여기 이 밀리미터짜리 붙여놓은 것처럼 원목입니다. 요만큼은. 예. 요걸 붙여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마구리를 붙여버리는 거예요. 마구리를. 이해되세요?
예,
원목, 요거 원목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 여기에 원목을 딱 붙여버리면, 원목 붙이고 난 다음 요만큼의 원목을 양쪽으로 붙이고 난 다음에 무늬목을 이렇게 덮어버리면 오리지널처럼 보이죠.
음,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는데 지금 여기가 딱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서 모양을 여기 알값을 살짝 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무늬목으로는 이게 가능하지 않거든요. 근데 원목이니까.
음, 음, 그러네.
네, 두 번 붙였네. 맞네.
그래서 여러 개, 그리고 여러 개를 붙이는 이유 중에 이게 정확한 이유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 왜냐면 <laughs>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남는 좀 저렴한 나무들의 어떤 남는 애들을 조립을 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가공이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뭐 집성해야 되고, 그죠? 하나, 둘, 세 장을 막 집성해야 되고. 근데 이렇게 한 거는 여기는 뭐 더 작은 것들도 있는데, 나무 짜투리들을 이용해서 뭔가 결과물을 만드는 이유가 하나 있을 거고, 두 번째는 휨이나 어떤 변형에 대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위에도, 위에도 붙였네. 음, 위에도 대줬잖아. 아니, 여기, 여기다가 붙인 거잖아.
왜냐하면 작은 애들을 여러 장 붙여놓으면 옆에 있는 애가 약간 그 성질 자체가 조금 휘려고 하는, 이쪽으로 휘려고 하는 애들을 옆에 있는 애들이 잡아버리니까 그대로, 예, 기둥으로서의 어떤, 그러니까 어, 변형에서의 어떤 제어가, 제어력이 생기는 거죠.
음,
근데 자체적으로 이 한 덩어리가 그냥 딱 있는데 처음 가공할 때는 문제 없다가 당연히 가공할 때는 깨끗하게 나올 거니까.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얘의 어떤 결 방향이 수축되면서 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죠.
여기 옹이가 하나 있다 그러면 이 옹이 부분은 확 줄어버려요.
세포가 많은 곳은 더더욱 이렇게 줄면서, 우리 나중에 선생님들 그 처음 작업하시기 전에 옹이나 아니면 다른 부위들이 좀 유독 뭐 좁아 있거나 이렇게 돼 있는, 많이 휘어져 있거나 하는 곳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데는 좀 옹이가 좀 보통 있습니다. 예. 지금 그런 어떤 한 덩어리로 만들어졌는데 얘가 변형을 만약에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못 잡아요. 왜냐하면 같은 덩어리가 그냥 이렇게 기울어 버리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여러 개가 같이 있으니 중간에 얘가 성질이 조금 뭐, 뭐 모나서 이렇게 옆으로 가고 싶어도 얘가 잡아줘 버리니까. 그래서 항상 이 형태들을 오랫동안 유지를 합니다. 예. 아마 후자가 이유가 될 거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무늬목 붙여서 하나의 나무로 보여주는 거고, 지금 여기에는 얘가 애쉬로 보이거든요. 칠을 해놔서 그렇지. 그래서 같이 보여요. 예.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오크, 애쉬 여기 다 있습니다. 지금 제 상식으로, 예, 제 상식적으로 이래 그 나무의 어떤 내용을 봤을 때 그렇게 보여요. 여기 지금 촉 없습니다. 지금 여기 촉 없어요.
여, 여기도 없어요?
여기도 없을 확률이 높아요. 도미노나 어, 도미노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음, 음,
예, 예. 지금은 여기서도 지금 저기 뭐냐 체결된 내용 없죠, 그죠?
네.
네,
예, 얘들은 뭔가, 예, 보통 여기에는 뭘 했냐면 미니픽스 했었어요. 제가 이제 수업할 때는 미니픽스 있죠? 그 헤펠레 좀 그 가장 특화된 하드웨어 미니픽스로 해서 <coughs> 조였었는데, 지금 여기는 그냥 본드, 이 본드 노란색 살짝 보이죠? 끝에 노란색 살짝 보이지 않나요?
예.
네.
여기도 지금 뭐 덜 닦았는데, 그 저기 뭐냐 우리 보통 얘기하는 동영상 같은 데 보면 많이 쓰는 타이트 본드가 노란색이거든요.
음,
그 내용일 가능성이 다분해 보이네요.
음,
그래서 얘는 촉을 넣고 본드로 지금 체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왜 요거는 본드로 했느냐?
음,
당연하죠. 만약 이사를 가는데 지금 이 부피를 전체적으로 들고 가면 이 공간 전체 다, 그죠? 이 공간을 다 잡아먹지만 얘 분리하면 뭐예요? 얘는 그냥 하나의 판 형태고 다리는 따로따로 요 사이사이 집어넣어서 같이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얇은 내용이겠죠, 그죠?
음.
훨씬 줄어드는 부피 공간을 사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조립 형태로 이제 우리가 제작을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내구성으로 비교하면 얘기할 바가 아니에요.
여기에서 뽀, 만약 얘가 촉이었고 지금 우리가 작업하는 촉의 개념으로 이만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서 이런 어떤 촉만 넣는다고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니거든요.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십오 도 이, 왜냐면 삐뚤삐뚤하게 좀 움직일 수 있는, 여기 보강이 없잖아요. 여기 보통 보강이 없죠. 지금 여기는 허당이잖아요. 다리에서 요 부분만 지금 관절 형태로 체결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촉 넣고 본드 넣고 그 다음 사십오 도 해가지고 잡아줍니다. 보통 이제 뭐 여기처럼 볼트, 예, 큰 볼트 팔 밀리미터짜리 볼트도 체결하지만 스크류로, 긴 스크류로 그냥 나무와, 나무와 나무 사이를 그냥, 어, 좀 당겨 놓는 그런 내용으로 해놓으면, 촉, 스크류 해놓으면 튼튼해요. 그 대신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조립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 이 부피 그대로를 좀 이동해야 되는, 뭐 이사를 하는 그런 경우가 조금 애매하겠죠. 실질적으로 식탁이잖아요. 그죠? 이 옆에는 보강을 해주면은 훨씬 더 튼튼하겠죠.
그렇죠.
예. 없으니까 그만큼 여기에 많은 어떤 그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체결하면 지금은 이제 헐거워요. 왜냐하면 풀었으니까. 조이면 힘 받아요. 힘 받기는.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렇게 조금 움직였을 때 뭐, 뭐 그, 그 어떤, 어, 얘와 얘의 어떤 좀 그런 느낌, 그죠? 대리석까지 올라가는 애들이니까 이제 그게 조금 불안해서 그렇지, 애들이 장난치는 것만 아니면 집에서 사용하는데 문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하루에도 몇 개씩 만들겠죠, 그죠? 근데 제가 음, 이거를 교육하면서도 어, 이사할 거 고민해서 이렇게 만든다. 그건 조금 고민해 볼 부분인 것 같아요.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보통 저는 제 위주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아니면은 뭐 접이식으로 다리를 접이식으로 만들어도 되겠네.
접이식이 되면 그만큼 또 거기에는 관절이 들어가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작업 공정은 더 들어가는데 그냥 자기가 이제 원하면은 그렇게 이제 만들 수도 있겠다 그 얘기죠.
예. 아, 그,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는 맞죠.
음.
제가 지금 뭐 꽉 잠궈 놓은 건 아닌데 더 돌아는 가는데요.
음, 요 정도 한번 잡아봤고요. 네, 네, 움직임 없습니다. 나름, 네, 나름 여기에서 이 내용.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당연히 저는 이제 대표님이 뭐가 고장이 많이 나서 사실은 가져왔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구조적으로 여기에는 그냥 체결해서 사용하게끔 되어져 있는 그런 구조더라고요. 보니까 얘들은 고정이고 지금 여기는 이제 하드웨어 마찬가지 사용을 해서 나중에 요로 사십오 도 떼는 거나 이런 거는 우리가 어, 삼 단 서랍장에서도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예. 나중에 삼 단 서랍장을 뭐 만약에 하게 된다라면 여기에 대한 또 공부는 따로 하시게 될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걸 앞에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는 거는 이왕 가져온 거 이건 기성품이니까 뭐 얘기할 게 없죠. 우리가 지금 도면을 가지고 만드는 그런 내용이나 그 내용이랑 얘랑 기성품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이제 아, 다리를 이렇게 집성을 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바깥에 무늬목, 두꺼운 이 밀리미터짜리 무늬목으로 마감을 한 이유, 그 다음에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요, 어, 번데기 너트, 우리 슬리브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번데기.
슬리브가 안에 들어가서 체결된 이유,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좀 총정리하고자 제가 한번 모신 거고요. 어, 혹시나 뭐 궁금한 내용이 있을까요?